여기는 이제 오래된 이제 30년 넘은 아파트인데요. 지금 밑에 집 천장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온수 배관에서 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와서 이제 처음에 수도 계량기를 잠궜다가 한 5분 있다가 밸브를 여니까 수도 계량기 별표 모양이 팽 돌아가더라고. 그래서 보일러 밑에 이제 급수 밸브 이걸 잠그고 여는 과정에서 이걸 잠그면은 저 수도 계량기가 안 돌아가고 이걸 열면 수도 계량기가 돌아가더라고요. 그래 이거는 파이프가 이제 이 노란 파이프인데 PVC 파이프라고 이 노란 파이프인데 지금 노란 파이프입니다. 노란 파이프 이거는 이 PVC 파이프 누수가 엄청 잘 되는 파이프거든요. 그래서 이 온수 배관 누수가 100% 맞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스, 이 질소 95%, 수소 5% 혼합가스인데 이걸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압력을 걸어서 탐지를 해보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가스 반응이 보면 심하게 오거든요. 여기서. 그리고 청음식 탐지기로 소리 들어보니까 여기서 누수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가지고 요걸 깨갖고 바닥을 깨갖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탐지기로 찍은 자리를 파보니까 여기 이제 노란색 파이프 온수 파이프에서 지금 옆구리가 터져가지고 이제 지금 바람이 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에어 콤프레서로 바람을 넣었거든요. 물을 넣은 게 아니고 바람을 넣으니까 바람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이제 파이프를 잘라 가지고요, 이제 신형 부속으로 꼼꼼하게 이제 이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고친 데는 새는지 다른 데는 또 안 새는지 이제 확인하니까 압력 안 떨어지네요. 이제 누수가 100% 잡힌 겁니다. 다른 데 누수 없습니다. 제가 이제 깨끗하게 이제 청소하고 시멘트 마감하고 오늘 아파트 온수 배관 누수 확실하게 또 마무리하고 갑니다.